7이 6은 6이 중천이에요?
육은 생명을 다루는 거예요.
아, 예, 예, 맞다.
그게 육신이라 하잖아요.
6. 그렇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7이 7부터. 아, 네.
그렇죠.
7, 8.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7을 하나 그러니까 7만 얘기했지만 그 7, 8, 9, 10까지 다 연결된 그 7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육은 어떻게 해? 내 육신을 하나 받아가지고 네가 인간의 삶을 살아간다고 육이라는 거거든.
예. 예, 예, 예.
그죠? 그 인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7, 8, 9, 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걸 만들면 네가 운이 돼가지고 그 에너지가 천상으로 올라간다.
아, 그래서 그 7의 숫자의 의미가 이제 그러함으로 3, 4, 5 칸 5, 7, 1 할 때 그 7의 의미는 그 의미로.
그 의미고, 그죠? 그 다음 7, 8, 9, 운 할 때는 단계 단계 즐겁고, 그죠?
네네네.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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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계, 예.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고, 예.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우리가 이 최고, 이 육신을 받아온 거예요. 그걸 설명한 거거든.
네네. 예, 예. 그렇게 다, 그 단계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가 육이라 했잖아요. 그 뭐 육생 7, 8, 9, 운이라 했잖아요. 그럼 육을 받아가지고 인간의 육신 하나 받아온 거라.
예. 예.
육신 하나 갖다 네가 배정을 받아가지고 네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네가 바르게 살아가는 거냐면 아버지 곁으로 오려면은 상대를 즐겁게 해요.
음. 네.
그죠?
그때 이제 7부터 시작하는.
그렇죠. 즐겁게 하면 나한테 기쁘고 행복한 에너지가 만들어지니까 이 행복한 에너지가 우주로 올라가가지고 네 한없이 가벼워가지고 업을 소멸해가지고 니는 저 천상으로 가는 거죠.
예, 예, 예.
그때 이화세계로 간다고 하는 거라. 그래서 홍익 인간 이화세계라는 말을 엄청나게 많이 썼는데 이화세계가 뭔지 풀어낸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정말.
도파에서 이화세계를 엄청나게 했거든. 이화세계가 좀 복숭아 있는 데가 이화세계인 줄 알아. 그 복숭아 나무 있는 데가 이화세계가 아니고, <laughs> 응? 저 은하계, 우주, 임시천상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 또 물질세계를 운영하면서 내 실력을 갖춰가지고 그것도 천배 확장성을 가지고 저기 대우주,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때를 원시반복이라는 거라.
네.
그래서 대우주에서 내가 이렇게 지구로 올 때까지, 그 다음에 또 은하계 가서 또 저게 대우주에 갈 때까지 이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만이 내가 누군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말은 많이 나오는데 이걸 풀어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천부경에서 구전대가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는데 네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게 바른 게 사는 거냐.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이렇게 살다가 저게 우주로 가는 게 정확하게 바르게 사는 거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살라 그러면 네 자신을 위해서 네가 먹고 살고 출세하고 인기 누리려 그러면 절대 이런 삶은 안 나오거든. 내가 앞사람을 갖다가 내가 좋게 이롭게 만들면 이 사람이 좋아지잖아요. 이 사람이 좋아지면 나한테는 그 즐거움이 나한테 전달이 되는 거라. 내가 더 노력해서 이 사람을 또 더 즐겁게 만들면 이 즐거운 에너지가 나한테는 어떻게 돌아오냐면 기쁜 에너지로 돌아오는 거죠.
이 기쁜 에너지로 내가 더 노력해서 이 사람을 또 내가 또 좋게 만들면 이 사람이 기뻐하면 나는 그때는 행복한 기운이 만들어지거든.
예, 예.
이 행복한 기운을 가지고 내가 말 가지고 업은 소멸되면서 저기 천상으로 내가 떠나는 거야. 이때 홍익인간 이화세계로 간다고 하는 거죠.
공부 잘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풀어내면 정확한 거예요.
<laughs>
그죠? 이걸 갖다가 수천 수만 년 동안에 전부 다 공부를 했던 거거든.
예. 예.
수행자들이. 근데 이걸 깨치지 못하고 전부 다 죽었기 때문에 한이 다 만들어진 거예요. 이런 얘기를 갖다 유튜브에서 또 듣는다 그러면 들으면은 사람의 생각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7, 8, 9로 못 살아가지고 한이 남아가지고 계속 온다. 이제 딱 뭐 간단하게 정리하면.
그렇죠. 간단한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을 받아가 이 세상에 살아온 것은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그래서 육신 하나를 받아온 거예요. 그런데 행복한 인생을 내가 살라 그러면 내 신랑을 갖춰가지고 내 실력이 있어가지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이롭게 만들면 내 업은 소멸이 되는 거죠. 왜? 내가 너를 어렵게 만들고 너도 저 사람을 어렵게 만들지 않냐, 대우주에 있을 때. 근데 서로가 그 빚진 그 빚관계를 갖다가 빚을 갚는다 그러면 전부 다 행복이 일어나가지고 전부 다 천상으로 다 갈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이제 이게 되게 공부의 본질적인 그 목적, 이유? 예.
그렇죠.
예. 왜 홍익가, 그러니까 홍익해야 된다. 홍익해야 된다. 덕행 실천을 해야 된다. 그 해야 되는 그 또 근본적인 이유가 그렇게 이제 또 근원적으로 또 그런 또 스토리가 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그렇죠. 그걸 알아야지 내가 상대를 위해서 노력할 수도 있고 상대를 이해할 수도 있고 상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왜 홍인간 지도자들인지, 이 법을 공부하는 홍인간들이 왜 그렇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살아야 된다고 한다고 해서 살라 하는데 원리를 모르면 그렇게 안 살아지는 거죠.
예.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예요. 예. 살아야 된다고 하니까 맞는 말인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맞춰서 가려고 하나, 나는 굉장히 동물적인 그 기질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왜 우리 홍인간들을 대한민국을 인류의 고목나무의 뿌리라 할까? 왜 저 중국과 일본을 몸통이라 할까? 저 가지를 갖다 국제사회라고 표현해놨을까? 그럼 뿌리의 역할은 뭐냐면 몸통도 우리 형제들이고 백성들이고, 그 다음 저 가지에 있는 국제사회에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어떻게 우리 백성들이라. 왜 인류의 지도자라 했잖아요. 그 뿌리라 했잖아. 왜? 너희들이 대우주에 있을 때 이 백성들을 갖다가 어렵게 만들었지 않냐.
음.
이 무지한 백성들을 너희들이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빅뱅 일어나가지고 전부 다 여기 살러 왔으니까 너희들이 빚을 갚아야 되는 거죠. 빚을 제일 먼저 갚아야 되는 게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위해서 빚을 갚아야 되는 거죠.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위해서 빚을 갚는 경우는 먼저 없는 거예요. 윗사람이 아랫사람들 몸통과 그 다음에 저 국제사회를 위해서 너희들한테 잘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게 살아가는 길을 가르쳐주고 너희들이 빚을 갚는다 그러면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이 왕실의 뿌리인 대한민국 사람들을 존경하고 따르게 되는 거죠. 이게 왕실이에요.
근데 전부 다 돈 벌어서 먹고 살라고 지금 열심히 쇠가빠지 살고 있어요. 이러려고 지금 육신을 받아온 게 절대 아니라니까. 원리를 안다 그러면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이 백성들, 무지한 백성들을 어렵게 만든 것은 우리 지도자들이 대우주에 있을 때부터 너희들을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빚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빚은 누가 갚는다? 지도자들이 먼저 백성들을 위해서 빚을 갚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이 바르게 살아가면 이 백성들이 이 어떻게 대한민국 왕실을 갖다가 존경을 하고 따르게 되는 거죠. 이래서 인류가 바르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 원리를 알아야지 뭔가 이제 깨는 거죠. 내가 법을 공부해도 왜 법을 공부하는지도 알고, 내 앞에 한 사람을 위하라는데 왜 사람을 위해야 되지?
예, 그러니까요. 아, 아니, 왜, <laughs>
그런 사람 많이 있어요. 홍인간인데 그럼 널리 사람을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하고 내가 왜 저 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지? 원리는 몰라. 모르면서 그냥 널리 사람을 이렇게 하고 살아야 한다는데.
그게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관념적으로 이게 좋은 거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죠.
그치? 안 되는 이유는 그걸 잘 모르거든, 아직까지.
공부를 하는데도 잘 안 되는 거지. <laughs> 몰라서.
잘 모르니까는 그게 내 영혼에 스며들지가 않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
알면은, 아, 이래 이래서 내가 저 백성들 위해서 살아야 되는 원리 여기 나오는구나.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도요, 내 마인드가 벌써 원이 그렇게 세워준다니까.
네.
아, 내가 저 백성들을 어렵게 만든 빅뱅을 일으킨 주체가 나였구나. 그럼 내가 저 백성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래야 내 빚을 갚을 수 있고 내 업도 소멸되고.
네.
그게 우리가 말하는 원죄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업, 업 하는데 그 원죄 업은 저 빅뱅 일어나는 원죄를 말하는 거예요. 그걸 갚으려고 그러면 내가 백성들을 위해서 널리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빚은 자동으로 갚아지고 나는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걸로 홍인간 이화세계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러면 좀 이해가 돼요.
예, 예. 오늘 완전히 이해했어요.
응.
또 완전히 이해돼놓고 나중에 또 질문할 거겠지만. <laughs> 지금 제 현재 수준에서 완전 이해했어요.
왜냐하면 천부경을 물어본 분이 없었어요.
<laughs> 네.
이 천부경에 대한 강의가 처음 나온 거라. 다 풀어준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5, 7과 1인 멸하다 요것만 지금 풀어주는 거거든.
예, 제가 궁금한 거. 네네.
그죠? 그래서 6, 7, 7, 8, 9, 은.
음, 네.
그죠? 6. 네 육신 하나 받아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너를 인간이라고 지금부터 명한다.
음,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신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중간적인 삶을 살게끔 되어 있다. 근데 어떻게 네가 널리 사람을 이렇게 살아야지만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에너지가 만들어져 가지고 너는 저기에 천상으로 갈 수 있는 그 힘이 된다라고 지금 내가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네. 저는 잘 받아 먹었습니다.
그죠? 이해되죠?
<laughs> 네.